네, 근데 잘 아시는 것처럼 많은 요양병원들은 사실 오래전부터 면회는 물론 외출도 전면 금지된 상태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이 같은 대규모 집단 감염이 가능했을까? 이런 의문이 제기되는데요. 정작 병원 내부에선 환자도 직원도 마스크를 제대로 착용하지 않는 등 방역 수칙이 지켜지지 않았다는 증언을 확보했습니다. 윤파란 기자입니다.
확진자 가운데 지난 십이일 이미 숨진 팔십 대 환자는 장례식을 치르던 도중 실시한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사망 이틀 전인 지난 십 일, 어머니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고 특별 면회를 갔던 딸은 병원의 부실한 방역에 놀랐다고 말했습니다. 침상은 다닥다닥 붙어 있고 병실마다 여덟 명에서 열 명의 환자로 꽉 차 있었습니다. 더 심각한 건 환자들도 직원도 마스크를 제대로 착용하지 않았던 겁니다.
거기 계신 삼 층에 계신 그 병실 안에 모든 분들이 마스크를 안 하시고 계셨고 직원분들이 하나둘씩 마스크도 내리고 계셨습니다.
아.
그런데 이틀 뒤인 십이일 장례식을 치르기 위해 다시 방문했을 때는 어찌된 일인지 모두가 마스크를 착용했고 보호자에게도 케이에프 마스크를 줬다고 합니다.
토요일 날 갔던 때와는 달리 케이에프 마스크를 저한테 교체를 해서 끼라고 하시면서 주셨어요.
예예예.
그때부터 느낌이 조금 있었어요. 저도.
아.
어, 어, 왜 갑자기.
십이일은 간호조무사가 의심 증상을 보여 진단검사를 받은 뒤여서 요양병원의 대응이 갑자기 바뀌었던 것으로 풀이됩니다. 이 요양병원은 지난 삼월부터 환자의 외출, 면회를 모두 금지했습니다. 하지만 정작 출퇴근하는 간호조무사는 증상이 나타난 팔 일에도 병원에 나와 일했습니다. 이틀 후에야 검사를 받았고 확진까지 또 사흘이 지나갔습니다. 증상 발현부터 확진까지 닷새간 병원에서는 계속 전파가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
환자들은 면회도 뭐 외출도 못하게 해놓고 그 안에서 직원들이 감염의 전파자가 되는 것과 그거를 모니터링하지 못한 것과 두 가지 다 지금 어 병원의 상당 부분의 책임이 있는 거죠.
최근 한 달 동안 이 요양병원에서는 모두 여덟 명이 숨졌습니다. 이 가운데 네 명이 이번 집단 감염 사망자와 같은 병실에 입원해 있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윤파란입니다.